경치 좋은 곳에 나왔어요. 오늘은 다마스쿠스 파라솔 볼각도기에 대해 설명할게요. 오늘 이곳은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어요. 낚시하기 불편할 정도입니다. 이렇게 바람이 불 때 사용기를 올리는 게 정확할 것 같네요. 파라솔이 태양과 비를 막아주지만 이렇게 하면 바람도 막아줍니다. 살짝 추운 날씨에 옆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싫을 때도 있죠. 오늘은 시원한 바람입니다. 금방이라도 소나기가 내릴 것 같네요. 이런 바람은 막으면 안 돼요. 알겠죠? 햇빛에서 나를 백 퍼센트 보호받을 수 있어요. 앞뒤 좌우 어느 방향이던 편하게 각도를 움직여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 태양이 정면에 있을 때는 봉 위치를 앞쪽에 설치해야 낚시에 방해가 되지 않아요. 태양의 위치에 따라 오전 오후 봉 위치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렇게만 한다면 단순 간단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바람이 너무 심하게 불어 파라솔을 펴놓기에 위험하다면 이렇게 접어두시면 됩니다. 혹시 자리 비울 때는 좌대가 날아갑니다. 보통 바람이 불면 파라솔에 줄을 묶어서 사용해야 하지만 다마스쿠스 각도기는 줄이 필요 없어요. 지금 자리를 비우고 음악 들으면서 파라솔이 바람에 버티는 걸 보시기 바랍니다.
Holy moly, moly, moly.
지금 바람이 얼마나 강한지 파라솔을 반대로 꺾어보겠습니다. 마이크를 새로운 걸 꼽았더니 음성 녹음이 안 되어서 혼자 궁시렁궁시렁, 그래도 이해 바랍니다. 지금 바람이 강하게 불고 있는데도 파라솔이 잘 버티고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 같네요. 열변을 토했는데 녹음이 안 되다니. 이런 좌대가 넘어가다니 아직까진 순발력 대단하죠. 바람이 순간적으로 한 번씩 강하게 불었는데 반대 방향으로 꺾으면 안 돼요.
각도 조절기 중간에 볼이 강하게 잡아주는 방식입니다. 생각보다 강하게 잡아줍니다.
이로써 사용기를 마치며 궁금한 사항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악의적인 댓글은 사양합니다. 비꼬는 댓글도 사양합니다.